출애굽기 칠 장 십사 절에서 십이 장 삼십육 절까지는 애굽과 바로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으로서 열 가지 재앙에 관한 기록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십 장은 그 가운데서 여덟 번째 재앙과 아홉 번째 재앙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크게 두 문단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십 절까지는 열 가지 재앙 중 여덟 번째 재앙인 메뚜기 재앙을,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은 열 가지 재앙 중 아홉 번째 재앙인 흑암 재앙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가운데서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바로는 이미 일곱 번에 거쳐서 일곱 차례나 내 백성을 보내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해 왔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심판받고 재앙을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 여덟 번째로 메뚜기의 재앙을 맞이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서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청원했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메뚜기들을 애굽 땅에서 없애시자마자 바로는 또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요. 그는 내 백성을 보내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다시 한번 무시해버립니다. 바로 이것이 악인의 특성이에요. 악인이 멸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비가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악인이 멸망하는 것은 하나님이 오래 참지 않으시기 때문도 아니에요. 악인이 멸망하는 것은 그들이 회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잠시 동안 회개의 모습을 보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어려움이 지나가면 또다시 예전의 삶으로 돌아가요. 회개를 무위로 돌리는 것이 악인의 특성이에요. 요나 선지자의 메시지를 들은 니느웨 왕으로부터 해서 심지어는 짐승에 이르기까지 금식했어요.
잠시 동안은 금식할 수 있어요. 악인들도. 잠시 동안은 여호와께로 돌아올 수 있어요. 잠시 동안은 회개할 수 있어요. 그러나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니느웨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민족들을 무너뜨리잖아요. 멸망시키잖아요. 니느웨에 의해서, 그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잖아요. 그리고 남유다를 포위하잖아요. 무너뜨리려고 하잖아요. 악인들이 잠시 동안은 회개할 수 있어요. 하지만 회, 회개한 척 하는 거죠. 결론은 회개한 게 아니에요. 잠시 동안 회개를 맛본 거죠. 바로가 그랬잖아요. 국가로는 앗수르가 그랬고요. 바로도 잠시 동안은 회개했지만 결국은 그 모든 근심과 위기가 사라지니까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 버리고 말아요. 바로는 심판을 받을 때마다, 재앙을 만날 때마다 회개해요. 내가 잘못했다고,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고, 이번만 나를 용서해달라고 회개합니다. 하지만 어려움이 사라지고 근심거리가 사라지면 이전과 똑같은 삶으로 되돌아가요. 하나님께서 바로를 열 번이나 치신 것은 뒤집어서 말하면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열 번이나 기회를 주신 거예요. 회개할 수 있는 기회, 돌이킬 수 있는 기회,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 사실상 바로는 하나님을 만난 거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는데도 하나님을 믿지는 않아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재앙을 일으키시는 그런 신이라는 사실을 알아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도 너희 하나님께 구해서 이 모든 재앙을 벗어나게 해달라 간구하죠. 하지만 하나님을 믿지는 않아요. 그리고 결국 어떻게 됩니까? 회개하지 않잖아요. 회개하는 것 같지만 회개가 안 돼요. 그래서 결국은 장자까지 죽임을 당하고, 그리고 홍해까지 쫓아오고 결국 홍해에서 수장되잖아요. 이것은 회개의 필요성을 그만큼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열 번이나 기회를 주셨어요. 하지만 바로는 끝내 하나님의 심판을 조롱한 것이나 똑같은 거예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다시 또 잘못했습니다. 무려 열 번을 이랬다고요.
자기 장남이 죽고 나서야 비로소 바로는 자기 고집을 꺾은 거예요. 자기 고집을 꺾었다고 해서 회개한 건 아니에요. 사람은 이렇게나 고집이 세고 회개하지 않는 존재예요. 야, 참 사람 대단해요. 끝까지 회개하지 않아요. 끝까지 돌이키지 않아요. 끝까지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그 기적을 보면서도 끝까지 하나님 믿지 않고 자기 신을 버리지 않아요. 옛날에 사고 방식 가지고 예전에 그런 삶의 방식을 고수해요. 결국 사람의 영혼이 멸망하고 지옥으로 가는 것은 하나님의 인내하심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이 모자라서도 아닙니다. 사람이 멸망하고 지옥불로 들어가는 것은 지옥으로 갈지언정 회개하지 않는 완악함 때문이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교만 때문입니다. 이래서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로를 심판하시는 것이 목적이었을까요? 바로를 죽이는 것이 목적이었을까요? 애굽에 재앙을 내리신 것이, 애굽 나라를 멸절시키는 것이 그것이 목적이었을까요? 아니죠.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하기 위해서가 목적인데 그 과정 가운데서 애굽 사람들은 죽어도 될까요? 하나님께서는 애굽 사람들이 죽는 것을 보고 기뻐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무려 열 가지의 재앙을 애굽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을까요? 이 열 가지의 재앙을 보는 것은 애굽 사람이나 이스라엘 백성이나 똑같아요. 그런데 그 열 가지의 재앙을 보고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 열 가지 재앙을 보고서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또 있었어요. 바로가 그랬고 애굽 사람들이 그랬어요. 하지만 그 안에 있었던 이스라엘 외 다른 잡족들, 그들은 하나님을 믿었어요. 대표적인 사람이 갈렙이라고 그랬죠. 똑같은 재앙을 보면서도 갈렙과 같은 사람은, 예전에는 갈렙의 집안은 하나님을 믿는 집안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받아들인 거예요. 자신들의 신으로, 하나님으로 영접한 거예요.
똑같은 기회를 주셨는데 어떤 사람은 그 기회를 회개하는 기회로 삼고 어떤 사람은 그걸 무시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열 가지 재앙을 베푸신 것은 바꿔 말하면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을 믿을 기회를 무려 열 번이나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열 번이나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신 거예요. 여러분, 열 번이나 그 기적을 보면 웬만하면 회개하고 믿어야죠. 애굽 사람들도 알아요, 하나님께서 신이라는 걸. 하나님은 베드로의 말대로 애굽 사람에 대해서도 오래 참으셨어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교만과 고집, 욕심과 탐심이 회개할 수 있는 열 번의 기회를 모두 상실하게 해요. 결국 그들은 우상 숭배자로 남게 됩니다. 그 결과 그들의 영과 육은 모두 다 멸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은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내하시는 것은 그 누구도 멸망하지 않고 지옥에 가기를 바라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고집스럽게 행동해요. 하나님의 인내를 모욕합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길이 참으시는 은혜를 멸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때때로 사람들에게 돌이키고 회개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세요. 그 기회가 바로 우리 인생에서 경험하고 있는 고난이에요. 환난입니다. 인생의 위기들. 이 위기는 거꾸로 하면 기회가 되잖아요. 하나님을 만날 기회가 되는 거예요. 이 위기가 변하면요, 내 삶을 회개할 수 있는 기회, 그 위기를 통해서 내 인생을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된다고요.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이 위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하지만 사람들은 위기가 끝나면 바로처럼 또다시 이전으로 돌아가요. 똑같아져요. 그러니 사람이 구원받기가 참 쉽지가 않은 거예요. 회개하기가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인생은 유한합니다. 우리가 뭐 천년만년 사는 거 아니에요. 언제 죽을 줄 알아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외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는 곧 인생의 위기가 찾아왔을 때예요.
이때 하나님께로 나오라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가까이 가실, 계실 때란 곧 내가 환난당했을 때예요. 그때 우리는 우리가 이제까지 걸어가던 길에서 돌이켜야 하고 우리의 생각과 고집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회개해야 돼요. 그때 우리는 회심해야 합니다. 그러면 긍휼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아니, 회개하지 않는데 어떻게 용서해요? 용서는 회개하는 사람의 것이에요. 그렇잖아요. 내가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세요? 회개해야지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긍휼이 우리를 덮으시는 거죠. 인생의 위기 가운데 우리가 회개할 거리를 얼마나 많이 찾는지 아세요? 그리스도인에겐 절대로 우연이라는 게 없어요. 하다못해 내가 넘어져도 거기엔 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넘어지는 사소한 위기를 통해서도 아, 내가 오늘 누군가에게 사소한 말실수를 했구나, 회개하는 거예요. 깨닫는 거예요. 인생의 위기를 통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회개할 수 있는 나 자신의 초라하고 연약한 것을 발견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되는 것이고, 내 마음을 정화해야 하는 것이고, 순결하고 깨끗한 믿음을 회복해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긍휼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받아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고 이 땅에서도 천국의 삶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러니까 위기가 변해서 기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는 인생의 위기가 내 믿음을 순결하게 하는 그런 기회, 욥이요, 욥처럼 욥처럼 내 믿음이 단련되고 순결하게 되는 그런 기회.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만나서 생명을 얻게 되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인생의 위기를 통해서요. 지금 혹시 우리 가운데 인생의 위기를 경험하시는 성도나 가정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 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가정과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는 성도는 더 믿음이 단단해지고 여물어지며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나 가정은 위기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 뵙게 되고 구원을 얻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천국의 기쁨과 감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충만하신 사랑으로 가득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